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의 기쁨이 바로 전도입니다. 해피데이 전도축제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새로운 생명을 초대하는 기쁨의 시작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의 작은 발걸음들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찬양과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한 잔의 커피와 미소 속에서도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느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전도의 자리입니다. 사랑이 흘러가고 복음이 퍼져가는 그 아름다운 현장 말입니다. 청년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사명을 감당합니다. 새롭게 믿음을 시작한 이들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는 다시 깨닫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단지 말로만 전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미소 하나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건넵니다. 찬양의 몸짓과 경배의 손길 속에 우리의 마음은 하나 되어 주님을 높이고 그분의 이름을 온 세상에 선포합니다. 전도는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며 해피데이 전도축제는 그 사랑이 피어나는 아름다운 시간입니다. 충민교회는 해마다 해피데이 전도축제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새로운 이들을 초대합니다. 충민교회는 단순한 교회가 아니라 지친 이에게 쉼을 주고 잃는 자를 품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당신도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우리와 함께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축제의 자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